네, 안녕하세요. 주물럭 정용태입니다. 자, 오늘은 심해갑이 요새 이제 뭐 제주도랑 뭐 남쪽 고흥, 여수, 통영 뭐 엄청나게 많이 다니시죠. 사이즈도 좋고 솔직히 재밌어. 그리고 심해갑이의 제일 큰 매력은 스킬 차이, 낚시에 대한 스킬 차이가 엄청나대요. 잘하시는 분들은 30개, 40개, 50개를 뽑아내는데 정말 못하시는 분들은 한 개도 힘들어요. 그리고 만큼 손맛도 좀 심하니까 뭐 최소 60m에서 70m 최소. 그리고 뭐 고흥권, 거문도권, 여수에서 거문도, 여수나 고흥권에서는 100m, 보통 90에서 100m 사이. 물 좀 간다 그럼 130, 140m까지 나가요, 채비가. 요런 데서 이 두 종류 대가리 발 달려 있는 걸 꺼내 올린다는 거는 정말로 엄청나게 재밌어요. 정말 손맛도, 그러니까 얘네가 꼬리가 달려가지고 막 째는 게 아니지만 드래그을 쳐요. 뭐 이제 뭐 낚시 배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순간 부하가 걸리니까 드래그을 치는 걸 수도 있는데 애들도 이렇게 쭉쭉 째주는 맛도 있고, 갑오징어가. 그리고 워낙 사이즈가 크니까 좀 요런 게 기본적으로 나오죠. 요런 게, 요 정도 되는 게. 그리고 이제 그거 낚시를 하기 위해서 되게 많이 물어보들 보시는 게, 저도 이제 심해갑이를 되게 좋아해서 1년에 꼭 몇 번씩 가고 촬영도 가거든요. 근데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낚싯대 장비를 제일 많이 물어보세요. 장비가 애매하죠. 이게 갑오징어 전용대들, 그러니까 일반적인 갑오징어 전용대들은 뽕돌이 거의 30호예요. 그런데 심해 갑이는 40호 뽕돌을 써요. 좀 물이 좀 간다 그러면 50호도 쓰고, 보통 대부분 40호를 쓰는 게 거의 99%지. 40호를 쓰면 갑오징어 로드로는 부하가 걸려서 힘들어요 좀. 뭐 이제 로드가 이제 데미지도 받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그 현지 선장님들은 다운 샷 때 문어 낚싯대를 가져오라고 해요. 참돔대를 가져와도 된다고 말씀을 하세요. 참돔대가 이제 연질이 이제 좀 많이 먹어주니까. 근데 참돔대 개인적으로 비추합니다. 그 훅 세트이 잘 안 돼요. 갑오징어 이 100m 속에 있는 물속에 100m 안에 있는 거를 챔질하려면 낚싯대가 힘을 받아줘야 돼요. 그 연질보다는 좀 조금 미디움보다는 medium H, medium H보다는 헤비, 이게 훨씬 낫죠. 그 장비를 그냥 편하게 고르시려면 다운 샷 낚싯대, 광따 낚싯대 중에 미디움 헤비 이상급 요 정도면 다 됩니다. 지금은 이제 작년에 이게 심해갑이가 막 이슈가 되면서 조구사에서 한 두세 세 군데 정도에서 심해갑이 낚싯대가 나왔어요. 출시가 됐어요. 몇 개 있기는 시중에 돌아다니고 이제 뭐 많이 팔고 있더라고요. 많이 쓰시고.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초리대가 연질보다는 뭐 끝보기를 하기엔 연질이 좋죠. 연질 좋은데 100m에서 끝보기 하시면 몇 번 해보시면 알아요. 끝보기는 몸에 해롭구나 알아요. 왜 그러냐면 먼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갑오징어 물었어. 내 얘기를 탔어. 내 얘기를 탔는데 끝보기를 못 놓쳤어요. 만약 끝보기 이게 이거 놓쳤어 이걸. 그러면 그냥 들고 있는 거야. 물어도. 왜 물었으니까 무거울 거 아니야? 안 무거워요. 100m 밑에 있는 애들은 안 무거워요. 들어봐야 알아요. 들어봐도 물이 가면서 배가 나오고 뭐 배가 이쪽으로 나오고 나오고 여러 가지 그 라인에 내 낚싯대 내 위에 결속되어 있는 라인이 내 채비까지 그 이 입질감을 전달해주지 못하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들어 확인해 봐야 돼요. 끝보기로 되는 낚시도 분명히 있어요. 끝보기 잘 되는 날도 있고, 그렇지만 끝보기보다는 감낚시, 감도낚시 확인해보고 계속 이게 더 훨씬 좋아요. 마리수도 훨씬 더 많아지고 해보시면 알 건데, 물론 뭐 제가 끝보기를 잘 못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 제 경험상 계속 확인해보는 낚시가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낚싯대는 그 정도로 하시면 되고, 릴은 그 뭐 전동릴, 일반 릴 많이 쓰시잖아요. 일반 릴 쓰실 거면 최고로 많이 쓰셔야 될 그 기어비가 6점대를 넘어가면 죽어요. 무조건 저는 5점대 추천드리고, 5점대로 해야 그나마 손목이 좀 버텨요. 7점대 하다가는 나가요. 예. 7점, 8점은 나가니까 일반 릴은, 근데 요새 많이 그러시더라고요. 감성, 나는 감성 아날로그적이야 하면서 일반 릴 쓰시는데 힘듭니다. 뭐 낚시 대상어를 많이 낚아내기 위한 방법이 아니라면 일반 릴을 쓰셔도 되겠지만, 많이 낚아내는 것도 낚시 한 종류고 한 부분이잖아요. 많이 낚아내기 위해서는 거의 제가 전동릴을 추천합니다. 수리탄 배터리보다는 선을 다는 게 편해요. 이 수리탄의 무게가 있어서 이것도 데미지를 받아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이 무거운 걸 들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아, 가볍게 가는 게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좀 저렴한 거 찾아서 전동릴을 쓰시는 거 추천드리고, 라인은 뭐 1호를 넘지 말라고 그러는데 선장님들이 1호를 넘지 말라고 무조건 그래요. 근데 0.8을 넘지 마세요. 그게 건강에 좋아요. 1호는 물속 100m 있는 100m를 내가 이렇게 내린 거에 내린 게 두 개가 한 명이 1호를 쓰고 한 명 0.85를 쓰면 0. 이쪽이 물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1호 쓰신 분은 이렇게 넘어와요. 옆에 우리가 배 선상에 서 있는 게 2m, 1.5m 간격밖에 안 되는데 물속에서는 100m를 떨어지면서 라인도 이렇게 뛰어나오고 그 1호에 0.25의 차이가 100m를 나갔을 때 110m, 120m 나가는 그런 차이거든요. 그러니까 라인은 0.85. 저는 0.85 강력하게 추천드리지만 어쩔 수 없다면 같은 일행분들 전체가 1호를 쓰는 것도 괜찮죠. 밑거는 거의 없어요. 100m 아래 뭐가 있겠어. 그냥 가끔 뭐 있는데 그때 그냥 즐겁게 포기하시면 됩니다. <laughs> 즐겁게 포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거, 에기 벗어요. 에기? 예, 그냥 편하신 거 쓰시면 됩니다. 그런데 요새 이제 많이 쓰시는 게 요거죠, 요거. 요 케이무라 도료가 들어간 케이무라 도료가 들어간 제품. 이게 이제 일본 제품인데 요거가 뭐 품귀 현상이 막 그 정도로 이제 많이 했었죠. 이 케이무라라는 게 자외선에는 보이지 않는 야광인데 도료예요, 도료. 뭐 회사 이름이 아니라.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저도 쓰지만 <laughs> 좀 커요. 이게 일반 우리가 많이 레이저 쓰는 이제 일반적인 에기고, 보시면 좀 커요. 뒤로 한 1.5cm, 근 2cm가 나오죠. 그리고 요새는 요 정도 사이즈, 일반적인 에기 사이즈, 요 정도 9cm짜리, 9cm짜리. 이게 이제 11cm가 넘는 거죠. 저는 뭐 큰 게 좋다 작다 뭐 그런 거는 뭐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저는 이제 커서 이거보다는 이 정도 일반적인 사이즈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오전 삼봉에기를 써야 되는 이유, 삼봉에기를 굉장히 많이 추천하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 이 궁금증을 진짜 딱 명확하게 해결해 줄게. 삼봉에기를 쓰는 이유. 제일 많이 물어. 왜 나는 위에다가 여기다 이렇게 그 꽁치를 감아서 쓰니까 애들이 모일 거야, 집어를 할 거야. 그게 아닙니다. 집어용이 아니에요. 삼봉에기는 왜 여기다 꽁치포를 감냐? 100m잖아요. 100m. 애들이 밑에서 이게 에기면 여기 쭉 치고 가요. 걸려도 어? 아니네 하고 가요. 근데 꽁치를 감아놓으면 왔다가 어? 먹을 거다! 하고 먹는 거야. 여기 붙어가지고 이거 빠르고 있어요. 근데 요런 그 표면이 매끄럽거나 요런 애기들은 그게 좀 덜하죠. 먹고서 얘들이 물고 빨고 얘들이 10초 동안 물고 빨고 있으면 꽁치는 1분 이상을 물고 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낚시를 해보시면 이상하다, 나는 입질 한 번 없었는데 꽁치가 막 더덜 노덜노덜 걸레가 됐어. 걔들이 물고 빠른, 물론 뭐 복어나 이런 애들이 물고 빨 수 있지만 삼봉에기는 집어를 위한 게 아니라 그 갑이나 오징어들이 두 종류가 에기를 오래 타고 있으라고 오래 타고 있으라고 사용하는 거예요.
내가 한 15초 에기가 쭈꾸미 갑오징어가 15초만 물고 갔어. 근데 30초에 한번 들어보고 있어. 그러면 못 잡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가지고 1분을 물고 있어. 근데 30초에 한번 들으면 잡을 수 있는 거거든. 이 차이입니다. 그래서 꽁치 30 에기를 쓰는 거예요. 나는 미세한 입질을 파악할 수 있다. 그럼 3번 안 써야 됩니다. 입질의 빈도는 거의 같을 거예요. 뭐 내가 물속에서 100m에 들어가서 본 건 아니겠지만 입질의 빈도는 거의 같을 거지만 매달려 있는 여기에 체류 시간이라고 해야 되나? 이 시간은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3번 에기를 쓰시는 거예요. 100m는 입질 파악 힘드니까. 끝보기도 힘들고. 이 정도 3번 에기를 쓰는 이유, 3번 에기 추천하는 이유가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채비는 어떻게 하느냐? 채비는 한치 오모리그 아실 거예요. 오모가 일본말로 뽕돌이라는 거거든요. 오모리, 오모, 이게 뽕돌이라는 건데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이제 오모리 리그, 오모리그 뭐 말들이 되게 많아요. 오모리 리그가 맞다, 오모리그가 맞다 하는데 저는 개의치 않습니다. 어떻게든 의사 전달만 되면 되는 거니까. 이제 저희 편의상 오모리그라고 부를게요. 오모리그는 뽕돌에서 가지줄이 나와서 길게는 1m 20, 짧게는 한 4, 50까지 주는 거예요. 그러면 뽕돌의 바닥을 찍고 에기가 프리 폴링을 하죠. 이렇게 free falling을 쫙 하면서 바닥을 찍고 뽕돌을 쭉 들어주면 이게 1m면 1m 이상을 들어줘야 같이 올라와서 다시 떨어지고 프리 폴링을 하고. 이게 이제 유속이 있는 날 5, 6, 7, 8, 9, 10 요 정도에 쓰긴 좋아요. 제주도나 이 아래쪽은 그 물때 영향을 많이 받지는 않으니까 물이 살이라고 해도 막 콸콸콸 가지는 않거든요. 그렇다고 조금이라고 해도 멈추지 않아요. 그냥 적당한 선에 항상 물이 가는데 정조 때를 제외하고서는 조금 물이 있다 그러면 긴 게 입질 파악에는 훨씬 더 유리합니다. 쭉 당겨가니까. 네, 요건 아시아요. 긴 게 free falling 시간도 길어지고 액션도 잘 나오고, 그리고 짧게 쓰면 물이 빠른 날 짧게 이렇게 짧게 쓰면 에기가 이렇게 돌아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돌아. 이게 이해하죠 무슨 말인지. 물론 그렇게 빠른 아래쪽은 그렇진 않지만 그래서 짧게 하는 것보단 이렇게 조금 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길게 하면 길게 할수록 안 좋은 거 하나, 초보분들이 길게 하고 바닥을 끌으면 입질 파악을 못해요. 그래서 요거는 기법이니까 좀 더 설명해 줄게요. 그리고 이제 요새 서해권에 많이 쓰는 가지채비 단차 30, 30. 단차는 항상 맞추셔야 됩니다. 뽕돌과 뭐 이렇게 돼도 되는데 이렇게 되면 오모리리고 에기가 여기 있으니까 맞추셔야 돼요. 맞추는 게 제일 좋아요. 40이면 40, 40, 30이면 30, 30, 20이면 20, 20 이렇게 그렇게 맞추셔서 단차가 짧으면 짧을수록 입질 파악은 입질을 느끼는 것들 처음 하시는 분들은 훨씬 좋아요. 길면 입질은 더 많이 받지만 입질 파악은 미세해집니다. 입질은 미세해집니다. 짧으면 짧을수록 그 입질 받을 확률은 떨어지는지는 모르겠어. 나는 모르겠어 그거는. 근데 짧으면 짧을수록 입질은 더 많이, 아니 입질 파악은 더 빨라요. 더 편해요. 이해가 됐지? 이해가 됐지? 길면 입질은 많이 하지만 내가 잘 몰라, 못 느껴. 짧으면 입질을 많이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잘 느껴. 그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개체수가 많은 곳에서는 뭐 알아서 잘 편하게 하시면 되니까 뭐 그거야. 두 가지 채비를 제일 많이 써요. 근데 직결 채비는 잘 안 쓰시고 이렇게 뭐 유채비는 잘 안 쓰시고 오모리그나 가지채비. 낚시에 도움이 되는 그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 100m, 그러니까 수심이 15m만 넘어가면, 수심이 15m만 넘어가면 자외선이 그 빛이 안 들어가, 어두워져요. 제가 예전에 물색이 약간 탁한 날, 이제 어우 물색이 왜 이렇게 안 좋아? 이런 날 넣어봤더니 3m, 4m도 안 돼서 암흑이 돼버려. 빛이 안 들어오니까. 진짜 어둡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가장 빨리 유혹할 수 있는 거는 축광이죠. 야광. 야광은 물고기들이 다 좋아하죠. 갈치, 볼락, 한치, 아니 고등어? 아니 야광은 다 좋아해요. 갈치, 한치, 볼락, 오징어들, 쭈꾸미들, 갑이 뭐 다 오징어 쭈꾸미들이니까. 바닷속에 있는 대부분의 것들, 광어도 야광 웜이 있잖아요. 아시죠? 광어도 야광 웜이 있어요. 축광이 되는 웜이. 야광은 다 좋아하고 보통 모든 제품에 이런 끝에 부분, 이런 끝에 부분 야광이고 그 도료가 들어가 있는 거죠. 무조건 축광을 다 받게 돼 있어요. 근데 기법 중에 하나는 끌기와 띄우기. 끄는 게 맞아요? 띄우는 게 맞아요? 바닥 박박 끄는 게 맞아요? 위에 띄워서 하는 게 맞아요? 그거는 현장에서 제일 처음 잡으시는 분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laughs> 근데 뒤에 사람이 잡았어. 내 옆에 사람이 잡았어. 바닥에서 나왔어요? 물어보시면 돼요. 바닥에서 나왔다. 그러면 나도 끌면 돼. 근데 전반적으로 많이 조항이 좀 떨어져. 이 사람이 바닥에서 나왔다고 그래가지고 다 바닥을 긁고 있는데. 그럼 난 띄워봐야지. 갑오징어는 쭈꾸미와 다르게 떠 있어요. 거의 3m, 4m까지 떠요, 바닥에서. 그러니까 오모리 채비를 1m를 주고 1m를 띄우면 뽕돌은, 아니 이 에기는 floating 에기가 없어요. 아시겠지만 무조건 sinking입니다. 에기는 무조건 떨어져. Slow sinking인지 fast sinking인지는 모르겠지만 욕조에 담아보지 아시잖아요. 무조건 sinking이에요. 이렇게 무조건 떨어져요. 그러면 1m를 올려놨을 때 여기에 요렇게 떨어진다는 얘기죠. 결국은. 물론 이제 물에 따라 조류에 따라서 얘가 여기까지만 떨어질 수도 있고, 없는 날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 조류가 센 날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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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류에 따라서 그날 그날도 물때가 있으니까 들물, 초들물, 들물, 약들물 이거 쭉 있잖아요. 정조가 있고 그때에 맞춰서 요거를 컨트롤을 잘 하시면 지금 정조야 그러면 에기가 밑으로 가라앉을 거라고요. 이렇게 물이 멈췄으니까. 그럼 1m 들고 가보세요. 가다가 올려놓고 다시 내리면 또 여기가 얘가 천천히 free falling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요 안에 있는 그 레인지를 커버할 수 있는 거예요. 물이 좀 가? 그러면 에기가 요만큼밖에 안 떨어질 것 같아. 바닥을 못 찍어. 그럼 1m 들면 안 되고요. 차라리 그냥 뭐 2m 들어서 해보고 안 나오면 50cm만 들어. 이렇게. 이런 수심층을 찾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딱 누가 낚으면 칼라도 중요하지만 바닥이에요 라고 물어보시면 제일 편해요. 바닥이에요? 물어보면 예, 바닥에서 나왔어요. 아주 뛰어온데 나왔어요. 딱 두 가지밖에 안 알려줘요. 뭐 이걸 막 알려주질 않거든요. 딱 그거. 그 두 가지만 알면 평타는 치세요. 평타. 그리고 이제 낚시, 또 하나 기법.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내가 진짜 선상이야. 딱 들고 있어. 하다가 바닥을 이제 낚시, 이게 뽕돌이 이렇게 돼서 퉁퉁 찍고 퉁 찍고 하거든. 그럼 이게 무슨 건지 아무도 몰라요. 물고 있어도 계속 확인해야 돼요. 계속 이렇게 들어야 돼요. 이렇게 낚싯대를 이렇게 뒤에 가지줄에 있으면 드는 거에 대한 이 에기가 영향을 많이 받지 않아요. 이 정도 이렇게 이 정도 우리가 드는 거예요. 가비가 액션이 되면 액션이 됐지 방해 요소가 되는 건 아니에요. 무조건 들어서 확인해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끄보기 한다고 쳐다보고 있다가 좀 입질 없어? 그럼 들어봐요. 좀 내려놓고 들어서 무거우면 챔질, 들어봐서 무거우면 챔질하는 거야. 이게 되게 중요해요. 확인하는 거. 100m 밑에 있는 거를 쓱 가져가는 거, 싹 올라타는 걸 느끼기는 진짜 쉽지 않아요. 갑오징어는 미묘한 실력 차이, 스킬의 차이가 엄청난 조과 차이를 만듭니다. 그거 꼭 유념하시고.
챔질, 이제 저는 두 종류에 대해서 챔질에 굉장히 관대한 편이에요. 그래서 쭈꾸미 같은 경우는 챔질을 잘 안 해요. 이렇게 하다가 있어 이렇게 이 정도 들어서 그냥 이렇게 감으면서 내리는 편인데, 거의 뭐 한 45도 50도 그 정도도 안 할 거예요. 그 쭈꾸미 할 때는 잘 안 해요. 귀찮아서 그런가. 그냥 웬만하면 달려 있으니까 막 에휴 그거 이렇게 하는데, 갑이 할 때는 챔질을 좀 신경 쓰거든요. 이렇게. 근데 심해 갑이를 하면 더 신경 써요. 챔질하고 이게 로드가 머리 뒤까지 넘어가게 챔질해주고 내리면서 텐션 계속 잡아주면서 감죠. 감기 시작하면 전동릴이 쭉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바닥 5m 안에서 다시 한번 챔질을 해줘요. 이게 달려 있는지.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말들이 많은데, 다시 챔질하면 빠지는 거 아니야? 제대로 박히는 건 안 빠지고 빠질 놈은 그때 빼버려야 돼. 어설프게 걸린 놈 와가지고 물 자기 아니 뽕돌 40호 뽕돌이 애기 하나 달고 100m를 찍는데 50초에서 55초가 걸려요. 올리는데 1분이 걸리고 내리는데 툭 던져놓고 카운터를 하면 50초에서 55초가 걸려. 내려가는데 무조건 1분이 걸리는 거야. 근데 그걸 쫙 올리는, 그때 1분을 올리고 앞에서 떨어져 봐. 그러니까 차라리 밑에서 떨어지라고. 아니면 잘 박힐 거 아니면 밑에 떨어져. 그러면 떨어진 애들은 또 물거든. 저는 챔질 꼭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이제 제가 오늘 갑오징어 낚시에 대해 심해 갑이에 대해서 좀 러프하게 좀 떠들었거든요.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려면 진짜 한두 시간도 해야 돼요. 한두 시간 해야 되는데 뭐 제 시간 뭐 그렇게 쓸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고, 낚시를 해보시면, 심해 낚시 해보시면, 낚시 서해권에서 나 쭈꾸미 낚시 좀 했어 하시는 분들이 가서 아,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이렇게 하고 오세요. 근데 한 번, 두 번, 세 번만 해보면 이렇게 하시거든요. 처음이 제일 힘들어요. 처음이. 한번 딱 느껴보시고, 와, 이렇게 하니까 되네. 아, 이게 입질이었구나. 계속 챔질을 해보시는데 이게 이 달린 건 이 전동릴을 많이 써보시지 않으셨을 뿐더러, 이제 소형 전동릴은 했을 뿐더러 여러 가지 일들이 많으니까 저기 그 변수가 많아서 전동릴을 그냥 이 뽕돌만 올려도 낚시가 휙 휘거든. 너무 깊고 무거우니까. 근데 한번 딱 걸었을 때 그 묵직함을 느끼는 순간, 아, 이게 입질이구나 느끼는 그 첫 번째가 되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 낚시 갔을 때 그걸 조금만 복귀하시면 평타는 칩니다. 확인만 하시고 복귀만 하시면. 자, 오늘 제가 이것저것 좀 두서없이 떠들었는데요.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 접하시는 분들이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요새 많이 가시죠. 안전 출조하시고 항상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봄이 올 건데 봄갑 재밌는 봄갑 만쿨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퇴근!